출발대 열립니다. 부산 경남의 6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800m 장거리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 4번 영광의 함성, 2번 더 베스트 에버, 1번 대호나라, 3번 톱프렌드까지 안쪽 말들이 먼저 선두그룹 형성해 나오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6번 닥터 레오가 치고 나면서 4번 영광의 함성 오른쪽 자리에서 2위로 따라붙습니다. 외곽에서는 10번 배틀크라이가 치고 나면서 선두권에 합류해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부터 선두는 4번 영광의 함성, 바로 뒤쪽에 2번 더 베스트 에버와 6번 닥터 레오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2번, 4번, 2번, 6번 세 마리가 삼각편대를 이룹니다. 바깥쪽으로 3번 톱프렌드와 10번 배틀크라이가 4, 5위, 안쪽에 1번 대호나라는 6위, 7위는 8번 닥터 캡틴, 7위 8위는 7번 위드스타가 뒤쫓습니다. 하위권에 11번 초이스로드와 9번 테이아가 뒤쫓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4번 영광의 함성, 바깥쪽 6번 닥터레오 반마신차, 바로 뒤에 2번 더 베스트 에버가 차분하게 3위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10번 배틀크라이가 4위, 3번 톱프렌드는 5위로 이제 선두그룹 5마리는 1마신차 반마신차의 간격을 보이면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4번 영광의 함성이 속도를 내기 시작하면서 격차 3마신차로 달아나기 시작했고 단독 2위로 뒤쫓는 6번 닥터레오, 2마신 뒤에서 2번 더 베스트 에버가 단독 3위, 선두권 3마리가 속도를 높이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4번 영광의 함성과 6번 닥터레오, 2번 더 베스트 에버, 여기에 10번 배틀크라이와 안쪽 3번 톱프렌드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영광의 함성이 단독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빠르게 치고 나오는 2번 더 베스트 에버가 바깥쪽에서 2위권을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4번 영광의 함성은 걸음이 무뎌집니다. 걸음이 무뎌진 사이 바깥쪽 치고 나오는 2번 더 베스트 에버 한가운데 6번 닥터레오 두 마리가 1, 2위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톱프렌드가 추입해 나옵니다만 아직까지는 4위권, 선두는 2번 더 베스트 에버, 6번 닥터레오, 외곽에서 무섭게 치고 나오는 7번 위드스타가 2위까지, 2번, 7번, 6번, 2번 더 베스트 에버를 앞세우고 7번 위드스타가 바깥쪽 추입, 여기에 6번 닥터 레오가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 기록 1분 57초 2였습니다. 3위권 따라가던 2번 더 베스트 에버가 직선주로 추입해 나오면서 종반 선두로 부상했고 외곽에서 무섭게 치고 나왔던 7번 위드스타가 2위까지 올라서면서 2위권에서 역전이 펼쳐졌습니다. 2번 더 베스트 에버와 7번 위드스타, 안쪽에 6번 닥터레오, 그 뒤에 8번 닥터 캡틴과 3번 톱프렌드가 4, 5위였습니다. 전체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십니다.